우리 자매가 운영하는 킹부동산, 신축 아파트 매매, 전세 월세까지 맞춤 컨설팅 여기서 다 해결해. 신축의 향기 맡으며 걸어봐. 단지 내 최고의 공인중개사 좀 봐. 맞춤형으로 다 해결, 누구보다 빠르게. 킹부동산에 맡겨봐, 인생이 달라져. 킹부동산 날아오르네. 신축 아파트 꿈을 현실로 만들어. 매매, 전세, 월세 뭐든지 다 오케이. 자매의 손길로 너의 집이 정해져. 킹부동산 날아오르네. 신축 아파트 꿈을 현실로 만들어. 매매, 전세, 월세 뭐든지 다 오케이. 자매의 손길로 너의 집이 정해져. 시장이 움직일 때 우리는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다루는 내 인생의 집. 너의 필요에 맞춰 찾아줄게. 이곳에서 네 미래가 빛나고 있어. 열심히 뛰는 두 자매의.